안녕하세요. 명품토익 윤화쌤입니다. 여러분 오늘 12월 이제 두 번째 토익 시험을 보는 날인데 또 눈이 조금씩 오고 있어가지고 밤사이에 눈도 내리고 있어서 아마 가는 길이 조금 더 힘이 들 것 같기도 한데 그래도 조심조심히 잘 가서 시험장까지 시간 안에 잘 도착할 수 있도록 하면 될 것 같고요. 지금까지 공부했었던 거 그대로 그냥 풀어내면 될 것 같아서 크게 난이도가 많이 어렵다거나 그러진 않을 건데 그래도 여러분들이 배웠던 것들을 한번 머릿속에 정리를 해보는 건 중요하니까 간단하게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여러분들 알겠지만 뭐 우리 형용사 같은 애들은 늘 문제에 나오는데 형용사는 누구를 수식하냐면 명사를 수식해 줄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명사 앞자리가 명사 앞에 무언가가 이렇게 비어 있으면 그 자리는 이제 형용사를 집어넣어주면 되는데 그 형용사가 그냥 태어날 때부터 형용사에 뭐 ful이나 iv나 이런 식으로 뭐 aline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붙어서 그런 애들을 정답으로 골라주는 경우들도 있지만 우리가 왜 동사에다가 ed나 동사에 ing 붙인 애들이 보기에 보여서 분사 형용사를 골라줘야 되는 경우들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것도 참고하시고 그런 경우에 보통 이제 ed가 정답으로 거의 늘 되는 애들은 뭐 experienced라든지 skilled라든지 뭐 qualified라든지 그런 애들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ed, 근데 대부분 사람을 수식해주는 그런 형용사로 조금 많이 쓰이는 편들이고 그리고 뭐 ing 같은 경우는 challenging이라든지 encouraging이라든지 그런 애들 뭐 rewarding 이런 단어들은 보통 ed가 아니라 ing를 골라줘야 이제 정답이 되는 그런 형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거 이외에도 우리 부사 문제도 늘 나오기 때문에 이제 부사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동사 수식을 하죠. 그런데 이제 부사가 동사 수식할 때는 동사 뒤에 부사 자리를 맞춰줘야 되는 그런 경우들이 조금 많이 나오는 편이고 그 다음에 동사 같은 경우는 유일하게 끼어들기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뭐 조동사하고 동사 사이에 뭐 집어넣으려면 부사, 뭐 have pp 사이, 그 다음에 우리 비동사 ing나 비동사 pp 같이 그런 거 사이에 뭘 집어넣어야 될지를 물어볼 때는 부사를 골라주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부사가 또 하나 형용사를 수식할 수 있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 왜 관사나 a나 an 같은 게 나오고 뒤에 예를 들어서 뭐 명사 solution 이런 거 나오면 그 앞에다가 형용사 뭐 effective란 단어가 있는데 또 그 앞에가 비어져 있으면 그거 같은 경우는 부사를 골라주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 관사 뒤에 관부형명이라고 하죠. 그런 것들 조금 잘 기억해 주시고 뭐 우리 인칭 대명사 문제 나오면 늘 소유격이 나올 거라서 소유격 같은 경우는 우리 its나 His 같은 애도 소유격으로 들어오고 그 다음에 그거 이외에 her이나 your이나 our이나 their처럼 R로 시작하는 애들이 소유격의 형태잖아요. 소유격 고르려면 뒤에 명사 보이면 소유격 정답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마찬가지로 소유격도 소유격의 끝이 명사를 가리키지만 그 명사 앞에 형용사가 수식어로 앉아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뭐 소형명이다, 소부형명이다 이렇게 보통 얘기를 하는 건데 그것도 같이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우리 이제 전치사 같은 애들, 전치사 뒤에 올 수 있는 애는 명사가 제일 많이 오긴 하지만 때에 따라서 우리 동사에 ing 붙은 동명사라든지 또는 우리 명사절, 뭐 what이 이끄는 절이라든가 그런 애들, 뭐 whether 이끄는 절이라든가 이런 것도 올 수 있기 때문에 그것도 같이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우리 뭐 접속사나 전치사 문제는 늘 나오잖아요. 근데 이제 접속사하고 전치사하고 섞여 있었을 때 여러분들이 제일 먼저 할 거는 해석보다는 문장 안에 있는 동사가 몇 개인지, 그래서 동사가 두 개가 나왔는데 빈칸 자리라면 접속사가 없는 상태면 접속사가 정답이 돼야 되죠. 그래서 한 문장에 필요한 접속사의 개수가 동사 개수 마이너스 1이 된다는 것도 같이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아마 모르겠어요. 관계사 같은 문제들이 한 문제 정도 나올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한데 관계사는 우리 who나 which나 that이나 whose, whom 이런 애들 얘기하는 건데 일단 토익이라고 하는 맥락에서는 who, 그러니까 사람, who, 동사, 사물, which, 동사 이 패턴을 조금 기억을 하시고 계시면 되고요. 그리고 그런 관계사 뒤에 오는 절은 완벽하지 않은 절이 와요. 그래서 보통 우리 부사절 같은 애들은 완벽한 절을 끌고 나오지만 이런 관계사 같은 애들은 완벽하지 않은 절, 단 whose라고 하는 애는 소유격 관대는 완벽한 절을 끌고 나올 수 있다라는 그런 특징이 있어서 그런 거 조금 같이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일단은 가셔서 이제 몸을 조금 잘 녹이시고 그 다음에 LC 파트 1, 2 할 때는 집중하셔서 최대한 파트 5를 빠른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정확하고 빠르게 푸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해주시고 파트 3, 4 direction 때는 파트 3하고 4에만 집중을 좀 해주세요. 그렇게 해서 3, 4에 틀리는 게, 그러니까 실수로 틀리는 거 없이 갈 수 있도록 지금 뭐 저번 시험 성적 같은 거 나와서 연락 온 친구들도 봐도 점수들이 올라가는 추세이기 때문에 아마 오늘 시험도 여러분들이 실수, 잦은 실수 그것만 안 한다면 그래도 좋은 성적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여러분도 오늘 가서 시험 최선을 다해서 보시고 이제 끝나고 나면 또 총평이 있을 거라서 그 총평에서 오늘 시험 전체적인 난이도나 그다음에 어떤 문제들이 나왔었고 어떤 게 헷갈렸는지 그런 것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최선을 다해 주시고 오늘 시험 잘 보시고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명품 토익도 화이팅!